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지금 오늘도 대법원에서 속행기일로서 심리가 진행 중입니다. 아마 첫 번째 기일에서는 쟁점 정리를 다 마쳤을 겁니다. 이게 어떤 쟁점에 대해서 법률적인 판단을 해야 되고, 또 하루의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 각각의 대법관들이 어, 대법관에 속한 재판 연구관들이 좀 추가로 더 법리 검토를 했겠죠. 그래서 그 결과를 가지고 오늘 다시 그 쟁점별로 판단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대법원은 증거조사를 직접 하지 않기 때문에 마치 헌법재판소로 따지면 재판관 평의 같은 걸 하는 겁니다. 이 대법관들끼리 모여서 법리적인 의견을 교환하고 처음에는 토론만 하게 되고요. 나중에는 결론을 내야 되는 시점이 되게 되면 각자 의견을 밝히게 되죠. 대법원도 헌법재판소와 마찬가지로 다수 의견과 소수 의견을 실명으로 밝힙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 탄핵재판과는 다른 것이, 헌법재판소는 아홉 명 체제에서 대통령 탄핵을 인용하려면 여섯 명이 그 탄핵에 찬성해야 되지만, 대법원은 모든 사건에 있어서 어, 대법원 확정 판결을 내는데 어, 과반수 찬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겸 대법관이 회피 신청을 해서 이 회피 신청이 받아들여졌거든요. 그러면 열두 명의 재판관이 판단을 하게 되는데 칠 대 오가 돼야지 결론이 나는 것이죠. 무죄가 나든 유죄가 나든 일곱 명의 재판관이 같은 의견을 내야 됩니다. 처음에는 어 최근에 재판관이 된, 최근에 대법관이 된 어 마용주 대법관부터 의견을 밝히기 시작할 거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최종적으로 대법원장이 의견을 밝히게 되는 구조이죠. 저는 참 오늘 그 재판 일정을 보면서 정말 역설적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참 뭐랄까요? 어, 좀 결론을 끝까지 가봐야 안다 그럴까요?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이심에서 무죄가 났을 때 사실 저는 굉장히 이 사법부가 들쭉날쭉한 법리를 가진 것에 대해서 굉장히 화도 나고 우려도 많이 했었거든요.
사실은 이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굉장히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일 심 판결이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심에서 이 심에 뒤집히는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번 이 심이 독특한 법리를 이제 얘기해서 뒤집혔고, 또 뒤집힌 결과 또 대법원에 가 있으니까 대법원에서 이제 일 심 판단이 맞는지 이 심 판단이 맞는지 결정을 해줄 거거든요. 근데 이게 그 이재명이 유죄가 났다면 사실 아직 그 대법원의 사건 배당도 안 됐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재명이 만약에 이 심에서 유죄가 났다면 이 본인이 상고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을 질질 끌 수 있는 수단이 훨씬 더 늘어나게 됩니다. 상고장을 제출하는 기간 칠 일인데 항상 이재명 피고인은 마지막 날 내거든요. 시간을 끌기 위해서. 그리고 상고 이유서라는 왜 내가 상고를 했는지에 대한 법리적인 견해를 밝히는 서류를 내야 되는데 그것도 이십 일 내에 내야 되는데 항상 이십 일을 채워서 내왔어요. 모든 사건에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이재명 피고인에 대해서 이 심에서 일부라도 유죄가 났다면 이십칠 일은 이재명 피고인 입장에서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무조건 시간을 끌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굉장히 불만스러웠지만 무죄가 나는 바람에 이 이십칠 일을 시간을 이재명 피고인 입장에서 끌 수가 없게 됐고, 이게 반대로 검찰이 상고를 하면서 검찰의 시간이 된 거예요. 검찰도 똑같이 칠 일 이내에 상고장을 내야 되고 이십 일 이내에 상고 이유서를 내야 되거든요. 똑같은 이십칠 일이 주어지는 건데 이재명이 또 유죄가 났다면 이십칠 일을 다 잡아먹었을 것이고, 이재명이 무죄가 났기 때문에 검찰이 어 뭔가 상고장과 상고 이유서를 빨리 냈어요. 상고장을 하루 만에 냈고 상고 이유서도 어 거의 구 일 만에 냈거든요. 그러면 이십칠 일을 시간에 끌 것을 검찰은 열흘 만에 해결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했을 때 십칠 일을 아낀 것이죠. 십칠 일이 왜 의미가 있느냐? 지금부터 십칠 일 뒤에 만약에 사, 그 사건이 배당이 됐다면 이게 이재명 후보가 대선 후보로 등록한 이유가 되면서 대법원이 과연 그때도 대선 후보로 등록돼가지고 활동하고 있는 와중에도 이 전원합의체 바로 회부해서 지금처럼 서둘렀을 것이냐, 이게 좀 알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저는 어제부터 계속 이 재판 일정을 따지다 보니까 대법원이 굉장히 빨리 선고하려고 하는 거는 음, 그 법과 원칙에도 맞는 결정이지만 좀 확실해 보여요. 결론은 우리가 예단하기는 어려워도 최대한 신속하게 처리해야 되겠다는 그 원칙은 준수하고 있다.
왜냐하면은 지금 보면은 민주당 의원들도 어 뭐 민주당의 법사위 그 간사를 지냈던 김승원 의원 같은 분도 대법원에서 이재명 재판을 오월 십일일 전에, 그러니까 대선 후보로 등록하기 전에 결론 내겠다는 의중인 것 같다, 안심할 수 없다, 이런 발언을 했거든요. 그리고 무슨 발작 버튼이 눌러진 것처럼 민주당 의원들이 다 뛰어나와가지고 엄청나게 난리를 또 치고 있어요. 그 얘기인즉슨 민주당에도 율사 출신의 의원들이 많으니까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갖는 거죠. 이게 어, 이재명 피고인 입장에서는 더 이상 시간을 끌 방법이 없고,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올리면서 이재명 그 후보의 시간은 끝났다, 서류를 안 받고 도망다니고 이랬던 시간은 이제 끝나고 더 이상 재판을 지연할 수단이 없다, 이렇게 한번 해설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게 지금 어떻게 보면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서류를 다 받아버려 놓으니까 더더군다나 대법원이 직접 인편을 통해서 전달을 해버렸거든요. 그 얘기인즉슨 신속히 재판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겁니다. 대법원 전체에. 그리고 서울고등법원에 이제 이심 끝나고 재판 기록이 있었는데 원래는 되게 천천히 대법원에 넘겨요. 한 열흘 정도 걸립니다. 그것을 하루 만에 넘겼습니다. 이심 재판부는 이재명 그 피고인에 대해서 이상한 무죄를 준 재판부잖아요. 저는 그 재판부가 그냥 알아서 본인들이 막 서둘러서 보냈을 것 같지는 않고 대법원에 명확한 방침이 있었을 것 같아요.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최대한 신속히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끄는 어떠한 절차적인 지연도 하지 마라. 이런, 이런 전반적인 지침이죠. 그러니까 모든 재판부에 다 해당하는 겁니다. 원칙론은 이미 대법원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육삼사 원칙을 반드시 준수해야 되니까 그것을 준수할 수 있도록 절차적으로 다 서둘러라 라고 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또 서울고등법원에서 대법원으로 사건 보내는 시간이 열흘이 필요했는데 하루 만에 보냈으니까 거기서 또 구 일을 아꼈어요. 그리고 그거 외에도 이재명 피고인 입장에서 서류를 안 받고 막 돌아다니면서 이미 한두 번은 시도를 했죠. 근데 좀 그 제가 봤을 때는 그 시도를 잘못한 것이 결정적으로 검찰의 상고이유서를 안 받아야지 이제 그 재판 답변서 제출 기한이 남아 있으면서 상고이유서를 안 받아야 재판을 좀 끌 수가 있는데 처음부터 막 앞에 서류를 막 안 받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소송 기록이 접수됐던 접수 증명원 이런 거는 받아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뭔가 소송 서류라면은 다 안 받는 게 좋은 걸로 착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서류를 막 안 받다 보니까 대법원 입장에서는 어 서류를 정상적으로 우편 송달해도 폐문부재라고 해서 집에 문도 닫혀 있고 사람도 없어서 못 받네? 어, 그러면 인편으로 전달해야지 라고 해서 가장 시간을 끌기 좋은 답변서 제출 기한, 그러니까 검찰이 상고 이유서를 내면 거기에 대해서 열흘 내에 이재명 피고인이 답변서를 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을 바로 전달을 한 거예요. 인편으로. 그러니까 좀 이재명 피고인 측에서 재판 끄는 것을 무슨 너무 습관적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무조건 소송 서류를 안 받은 것이 저는 오히려 독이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초기건 잘 받다가 결정적인 서류를 재판에 끌려는 입장에서는 안 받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별 시간 끄는데 도움이 안 되는 부분에 있어서 쓸데없이 막 서류를 안 받고 하다 보니까 인편으로 전달할 수 있는 명분을 준 것이죠. 절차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대법원의 절차가 전혀 이례적이지 않아요. 이게 지금 원칙을 지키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피고인이 재판을 질질 끌어서 원래 육삼삼 원칙에 따라서 일 년 내에 이게 확정 판결이 나와야 될 것을 지금 벌써 삼 년 가까이 돼가는 거잖아요. 삼 년이나 끈, 일 년에 끝날 걸 삼 년이나 끌다 보니까 지금 이 절차를 신속히 하는 것이 오히려 원칙에 맞는 것이지, 이게 질질 끌었던 것이 이례적인 것이지 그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신속하게 진행하는 것이 이례적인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 민주당의 심리는 되게 이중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대법원을 너무 자극하자니 판결 결과가 좀 두려운 면이 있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불안하고, 그러니까 뭔가 대법원 판결을 압박하고 판결에 불복하기 위한 약간 밑자락 같은 걸 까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이례적이다. 대법원이 심지어 이런 말도 했습니다. 민주당에서 이것도 이재명 대표한테 아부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이없게 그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 관련해서 토론회를 갑자기 잡았어요. 그러면서 뻔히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자기들 편드는 교수 몇 명 모아서 그냥 형식적으로 토론회를 하는 거거든요. 토론회의 결론이 뭐냐면 대법원이 극우 외풍에 위축되지 말아야 한다. 뭐 이런 게 결론이에요. 아니, 대법원에 우리가 무슨, 무슨 외풍이 있습니까? 대법원 스스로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사법부가 어, 사법부 독립 원칙에 따라서 재판을 신속히 하겠다는 것인데, 극우 외풍 때문에 마치 선거, 이 재판을 빨리 하는 것처럼 하는 것은 전혀 맞지 않고요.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대법원이 대선에 등판하는 격이다라고 해서 견제구는 날리면서도 또, 어, 박범계 의원 같은 분은 열두 분의 재판관이 재판 기록을 충실히 살펴봐 달라고 하면서 또 대법원 눈치도 보죠. 그러니까 이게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대법원을 압박하는 거는 법치주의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거거든요. 자기들은 그러니까 선별적으로 이재명 피고인이 무죄 받으면은 이제 어 사법부 존중합니다. 정말 재판부의 경의를 표합니다라고 하고, 이재명 피고인에 대해서 좀 불리한 재판이야 불리한 결론이 나오면 그 판사 탄핵하려고 하고, 이화영 부지사 같은 경우에 일 심에서 징역 십 년이 선고되니까 일 심 판사를 막 탄핵하려고 막 하려다가 이제 사법부를 너무 자극할 것 같으니까 탄핵은 못했거든요. 근데 기피 신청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이화영 부지사 사건 보십시오. 이 심에서도 유죄가 나면서 어, 징역 칠 년 육 개월이 나왔죠. 그러니까 사법부는 오로지 법리에 따라서 판단을 하고 있는데도 이게 계속 그 민주당이 자기한테 유리하면 이제 승복하고 불리하면 불복하겠다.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이게 어 아까 역설, 역설적이라고 했는데 정말 이재명 대표가 유죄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상고해서 대법원의 최종 판결을 받았을 거거든요. 근데 이재명이 유죄가 났으면 대법원에서 대선 전에 사실상 선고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무죄가 나는 바람에 오히려 대법원이 서두르면 선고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참 이게 어 좀 저는 대한민국 국군이 아직 남아있는 것이라고 좀 해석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대법원에서 소부에서 또 배당을 해서 소부에서 좀 논의하면서 시간이 또 지체될 수가 있는데 이 재판만큼은 국민의 알 권리나 이런 거에 너무 중요한 재판이라고 보고 중요 재판이니까 전원합의체로 바로 회부를 한 것이죠. 그래서 이건 전원합의체에서 결론을 내게 될 것 같고요. 이게 저도 뭐 정확한 예측은 어렵지만 일주일에 두 번의 기, 특별 기일을 잡은 거거든요. 이게 공직선거법상 이 사건을 최우선적으로 심리해야 되기 때문에 잡은 것인데 어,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을 잡은 걸로 보면은 서두르겠다는 의지가 명백한 겁니다. 왜냐하면 대법원은 전원합의체 기일을 한 달에 한 번 잡아요. 그렇다고 대법원이 대법관들이 일을 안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재판연구관들이 엄청나게 많은 검토를 해서 서류 검토를 엄청 해서 재판관들끼리 모여서 결론을 내는 게 이제 어, 대법원의 어떤 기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건도 원래는 이번 달에 재판기일이 이미 열렸어요. 지난주에. 근데 이번 주에 이재명 피고인 이 재판 때문에 두 번을 더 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재판연구관 수십 명, 재판연구관들은 거의 저도 법조 경력이 한 이십 몇 년 됐는데 저 정도 경력에 있는 어, 그 법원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실력 있는 어, 연구관들이 판사들이죠. 부장판사급의 판사들이 주로 재판연구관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재판연구관들은 사실상 서울고등법원이나 서울중앙법원 등에서 판결문을 쓰던 분이에요. 실제 재판도 하던 분들이 대법원에 와가지고 재판연구관으로서 그 대법관들을 보좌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재판 기일이 한 번 열린다고 해가지고 그게 한 번, 두 번 열린다는 게 적게 열리는 게 아니에요. 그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인원, 인원이 전문적으로 검토해서 거의 판결문에 준하는 검토 보고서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어, 대법관들은 다 법조 경력 삼십 년 이상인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이 재판 연구관들이 쓴 그것을 보면 본인의 결론이 쉽게 쉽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기일에서는 쟁점 정리를 했을 것이고 두 번째 기일에서는 쟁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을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두 번 연속 그 재판 기일이 붙어서 잡힌다는 얘기는요, 재판 연구관들의 검토가 상당 부분 진척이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원점에서부터 그 기록을 다 보고 재판 연구관들이 재판 기일을 이틀 간격으로 잡았는데 연구관들이 준비가 안 되면 대법관들이 그 같이 모여봤자 서로 멀뚱멀뚱 이 말로만 토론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토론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거의 기록을 샅샅이 다 보고 그 기록에 대한 법률상 쟁점도 정리하고 그 쟁점에 대한 기존 대법원의 입장과 판례들 그리고 법리 같은 것들을 다 정리해가지고 토론 자료 내지 그거를 검토 자료라고 하죠. 그 검토 자료를 만든 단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틀 연속으로 잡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검토가 됐으면 이제는 미세 조정, 조정만 남은 상태로 보여져요. 이게 왜 그렇게 보느냐면 화요일과 목요일 재판 간격이 짧아서 그렇습니다. 이게 원점부터 처음에 이제, 이제 와서 재판 연구관들이 검토하는 단계면 이렇게 화요일 재판 다음에 한 일주일의 시간을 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 목 이렇게 재판을 하고 그러면 오늘 결론을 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선고기일을 오늘 이제 기일을 다 하고 선고기일을 잡더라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재명 피고인이 저번에 그 제가 예시를 하나 들었잖아요. 저번에는 이심에서까지 유죄가 났던 친형 강제 입원에 관여한 적이 없다라고 허위사실 유포했던 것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무죄로 바뀌었잖아요. 그때도 기일은 한 번밖에 안 열렸어요. 그리고 전원합의체 회부된 다음에 한 달 만에 선고가 됐는데 그 당시에는 무슨 선거기간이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건과 합쳐져서 어, 진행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이번 사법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엄청나게 원칙주의자시거든요. 그래서 원칙주의자다 보니까 대법원 삼 개월 내 선고 규칙도 정확히 지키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기일 결과를 제가 지금 속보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기일이 끝나고 다음 기일이 언제 잡히는지를 보면 대략의 선고일자도 좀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할 것 같아요. 요번에 끝나고 선고기일로 바로 갈 수도 있고 한 번, 많아봤자 두 번. 네. 이것은 정말로 많은 법관들이 한꺼번에 검토를 하기 때문에 기일이 증거조사도 증인도 안 부르거든요. 그리고 뭐 당사자도 안 불러요. 변호사도 출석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모여서 검토된 자료를 보는 절차이기 때문에 어 이게 대법관들도 다 바쁜데 또 사건도 많이 쌓여 있는데 그냥 무슨 토론회 하듯이 결론도 없이 세 번, 네 번 그렇게 잘 안 하거든요. 한 두 번도 굉장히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 사건이라고 보고 좀 더 검토할 게 있으면 다음 주에 기일을 한 번 정도 더 잡거나 아니면 바로 선고 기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어, 결론은 사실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사실 누구도 자신을 못하죠. 왜냐하면은 이게 대법관들의 다수결로 결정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저도 뭐 국민의힘 소속이지만 저도 법조인으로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도 많이 담당을 했었거든요. 허위사실 유포 이런 사건도 검, 검, 그 담당을 했었는데 저는 일 심 결론이 맞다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은 실제 기록을 보고 법리를 검, 검토해서 하는 대법관들이 결정할 문제인데 저는 그 점은 지적하고 싶어요. 민주당 지금 주장처럼 뭔가 그 무죄로서 면죄부를 주려고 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기엔 좀 섣불러요. 그리고 말 그대로 아, 유죄 답정해놓고 일부러 빨리 땡겼다. 그렇게 보기도 어렵습니다. 대법원장이 혼자서 결정할 수가 없어요. 이건 대법관들의 의견을 다 들어서 기일을 정하는 것이고요. 또 그 국회의원들이 표결하듯이 이건 각자 자기 의견을 자기 이름을 걸고 쓰는 겁니다. 판결문에 자기 이름이 나와요. 다수 의견, 소수 의견으로.
그래서 일곱 명의 재판관이 유죄라고 판단하면 유죄가 되는 것이고, 그때 이재명이 무죄 받으면서 기사회생으로 살아난 그때도 칠 대 오로 살아났잖아요. 이번에도 어, 어떤 정도의 그 대법관들 의견이 엇갈릴지 모르겠는데 일 심과 이 심이 결론이 서로 엇갈렸으니까 일 심 결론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들고, 뭐 실제 손은 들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찬성과 반대를 딱 나눠보면 다수 의견 쪽으로 결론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한 법리적인 부분은 굉장히 많이 케이스가 축적돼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오늘 기일 이후에 다음 기일이 어떻게 잡히는지 좀 보고자 하고요. 민주당이 그 법관들 협박하는 게 저는 도를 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법사위를 뜬금없이 열어서 삼십 일에 현안 질의를 하겠답니다. 아니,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한데 이재명 피고인이라고 해서 본인들 그 개별적인 사건이고 개별적인 재판인데 그 재판에 대해서 관여하기 위해서 국회 법사위를 연다는 게 말이 됩니까? 국민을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마약사범 관련된 대책을 마련하거나 그쪽 법률안을 통과하거나 그쪽 예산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법사위를 열어야지, 그 국민 혈세로 세비받는 국회의원들이 모여가지고 이재명 방탄하는 꼴이 되는 거거든요. 이건 진짜 적절하지 않아요. 원래 국회 활동이, 모든 상임위 활동이 그렇습니다. 구체적인 사건이나 재판에 관여할 목적으로 어, 열어서도 안 되고 그걸로 인해서 증인을 신청하거나 할 수도 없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대원칙을 어긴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끼리 막 재판 토론회 열고, 그리고 뭐 이제 온갖 최고위원회의든 어디서든 계속 대법원에 대해서 대법원이 대선 등판하는 거냐. 대법원이 무슨 대선을 등판합니까? 이거는 대법원이 혼자서 결정할 문제도 아니에요. 대법관 음, 그 부분에 대해서도 대법관들이 개별적으로 각자 소신에 따라 법관의 양심에 따라 결정하는 부분이고, 그게 민주당이 헌법재판소 할 때도 중요 사건이니까 뭐 여러 가지 예외를 인정한 것에 대해서도 그게 잘한다라고 막 박수 쳤잖아요. 근데 소부에서 바로 전원합의체로 해부하는 것도 모든 국민들이 신속한 재판 원칙에 따라서 신속하게 재판받을 권리가 있는데 신속하게 결론 내겠다고 하는데 왜 민주당이 이것을 어, 공격하는 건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고요. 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사법부가 이상하다. 그 다음에 뭐 그 박균택 의원 같은 분은 빨라도 사, 오 개월 정도 후에나 선고될 것으로 예측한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사, 오 개월 뒤에 결론을 내기 위해서 갑자기 특별기일을 두 번 연다? 그건 조금 현재 상황하고 좀 안 맞는 얘기 같아요. 그리고 어 무슨 이 이재명 선거법 재판 토론회도 너무 웃겨가지고 이게 지금 다 모여가지고 자기 편들끼리 모여서 그냥 뭐 이게 뭐 토론회라고 법리적인 토론회라고 할 수 없죠. 그냥 자기들이 봤을 때는 대법원이 무죄를 선고해야 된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그 뭐 판례 평석은 할 수 있는 거지만 본인들이 당사자도 아니고 기록도 안 봤는데 유무죄를 민주당이 가릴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입법, 사법, 행정. 이재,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입법권 가지고도 폭주하고 독재했던 사람인데 이제 행정부 수반이 되겠다라고 도전하면서 이제 사법부 판단까지도 자기들이 민주당이 정하겠다? 저는 그건 전혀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어, 다 그 민주당 의원들은 전현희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일말의 불안감이 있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게 정말로 법리적으로 명백한 무죄고 이재명 피고인이 억울한 케이스라면 왜 빨리 선고 나는 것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합니까? 저는 원칙대로 법에 따른 처리이기 때문에 저는 신속히 재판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요새 그 재판기일이 이틀에 한 번씩 열리다 보니까 지금 중요한 상황인 것 같고 또 어, 민주당이 부당하게 사법부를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실을 국민들께도 알리고 저희도 법사위에서 강력히 대응해서 사법부에 대한 민주당의 부당한 외압과 간섭을 저희가 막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대응적 조치를 다 할 거고요. 지금 좀 어이없는 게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소추 얘기까지 나왔어요. 예, 진짜 그거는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이 대한민국 사법부 수장을 이재명 후보 한 명을 위해 가지고 탄핵소추까지 한다? 아무런 이유 없이? 탄핵소추 사유가 되지도 않을 뿐더러 재판을 신속히 한다라고 해서 탄핵소추 사유가 된다면 그것은 법치주의가 아니죠. 그러니까 사법부도 민주당이 자기들이 입맛에 맞게 움직이겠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어, 민주당이 대법원장에 대한 탄핵소추는 진짜 국제적 망신이거든요. 그리고 국민들을 정말로 어, 발 아래 깔아뭉갤 정도로 무시하는 행태입니다. 그런 얘기는 저는 언급조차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